영주형 고마워요. 갑시다. 하! 하! 반키 올려줘 먼저. 멜로디. 희망은 꿈을 안고 세상 위에 나섰건만 늦은 퇴근 직장에 기대어 피곤한 떠나본다. 오늘이 산다는 건 고달프고 외로우니 힘들어도 힘들다 못하고 우울이 달려가나. 사는 게 이런 거지 맘대로 되지 않아. 어떤 날엔 무너졌다가 어떤 날은 웃었다가 사는 게 그런 거지 쉽게 없어. 세상살이란 게 그런 거더라. 인생 그런 거지. 나 잘했죠? Oh yeah. 세상에 산다는 건 두렵고도 설레는 일, 알 수 없는 내일의 끝에는 무엇이 날 기다리나. 사는 게 그런 거지 맘대로 되지 않아. 어떤 날엔 무너졌다가 어떤 날엔 웃었다가 사는 게 그런 거지 쉽게 없어. 세상살이란 게 그런 거더라. 사는 게 힘겨워도 그래도 살아야지. 이런 나를 믿고 기다린 내 사랑이 있으니까. 사는 게 그런 거지 그래서 살아야지. 다시 살게 하는 힘이 되리라. 사랑은 그런 거지.
빰! 지금 여러분들 박수 안 치는 바보. 박수! 대박! 네, 고맙습니다. 어. 붙어라 딱 붙어라 붙어 있어라 딱 붙어 있어라. 세월도 인생도 왔다 가는 거야. 마두마두 살피고서 영주형 두 분 사랑에 배신당한 당신이 나도 걱정 마라 지나갈 테니. 아 외로워 마라 당신 곁에 붙어 있을게. 붙어라 딱 붙어라 딱 붙어 있어라. 내 마음에 불을 붙여라. 붙어라 딱 붙어라 딱 붙어 있어라. 딱딱딱딱딱 붙어 있어라. 어머, 이런 큰 돈을 고맙습니다. 붙어라 딱 붙어라 딱 붙어 있어라. 딱 붙어 있어라. 사랑도 우정도 왔다 가는 거야. 모자라면 채우면 되지. 꽃핀 봄이 가고 즐겨와도 걱정 마라 지나갈 테니. 바람 힘내라 당신 곁에 붙어 있을게. 붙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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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어라. 내 마음에 불을 붙여라. 붙어 붙어 있어라. 붙어 있어라. 붙어 있어라.
이거 해야 되나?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야 그래도 저기 이, 이, 이혜진님이 돈 주셨는데 좋아하는 곡 있어요? 평행선? 너는 너밖에 모르고 이런 얄미운 사람. 와, 아, 평행선 알겠습니다. 그리고 딱딱딱 하니까 아까 우리 은서가 전화가 왔더라고. 어, 할머니 집에 있는데 전화 가지고 할머니 뭐하냐고 딱지치기 한대. <laughs> 딱지치기 뭔지 알겠죠? 우리, 우리 손목순 할머니 딱지치기 일 등 하세요. 좋았어요. <laughs> 평행선하고 그래도 영, 끝날 때 돼가니까 영주형 북쳐야 돼. 바빠 죽겠네 진짜. 마지막에 나왔는데 내가 마지막에 나왔는데 오늘 아침에도 바빠서 혼자 한다고. 예. 이 두 번째 나와가지고 지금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평행선 그 다음에 북치는 거 바로 한 곡 한번 하게 알았지? 예, 그래도 이거 보러 이백 킬로미터 달려왔는데요. 예, 안 보고 하면 서운할 수 있어. 어? 씨디 하나씩 드려. 씨디 하나씩. 그리고 저기 아 아까 저기 어, 씨디 하나 드려. 우리 이혜진님. 저기 여보세요 훈남님, 내, 내가 좀 쳐다보세요. 저기 하얀 옷 입고 있죠? 따님하고. 그럼 안 돼. 어? 조카요? 그러면 아, 아 그러면 결혼 안 했어요? 했어? 다른 아들이 어디 갔어요? 새끼는 군대 가서 그렇게 나이가 많이 먹었어요. 이야 요즘엔 모른다니까. 그럼 군대 쟤도 우리 아빠예요. 어, 우리 아버지예요. 어, 저기 저기 고조 할아버지 정조 할머니하고 같이 모시고 다녀요. 우리는. 감사합니다. 평행선 해드릴게요. 어, 잘 보, 다 문 닫고 집에 들어가고 나 혼자 이러고 있어. <laughs> 내가 유정이 누나 누나 안 해서 나 벌써 짐 싸서 갔어. 어, 잘해. 그런 김에 사이다 한 잔만 주면 안 돼? 고마워. 네. 준비됐습니다. 평행 갑시다. 여러분들 마지막 밤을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나는 나밖에 모르고 나는 나밖에 모르고 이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지켜 있어. 나는 나밖에 몰랐지. 나는 나밖에 몰랐지. 이래서 우리는 다시 없는 너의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있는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있는가? 가까운 위로를 옆에 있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 없는가? 이런 평행선
거꾸로, 아니, 남이가 되지.
걷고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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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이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이지. 평행선. 나는 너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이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있는가? 가까운 이별을 걷고 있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 없는가? 이런 평행선 걷고 있네. 남이가 Are you ready? 어, 어. 박수! 박수! 우리는 나비가 사랑이 끝나버린 나비가, 이제는 나비가 사랑이 식어버린 나비가, 우리는 나비가 사랑에 울어버린 나비가, 이제는 나비가
다시는 수 없는 남이가. 떠나는 사람아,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아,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와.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우리 사랑이 전기처럼 사라지네. 다시 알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이제 남이가 차갑게 돌아서네. 다시 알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이제 남이가 이렇게 돌아와줘. 우리 남이가. 감사합니다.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어머, 조카 고마워. 아빠 감사합니다. 사랑해, 감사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동전 인생 한 번만 해달래요. 동전 인생. 눈물이 나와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장구 우리 사랑이 전기처럼 사라지네. 동전 인생 가면서 다시 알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이제 남이가 차갑게 동전 인생. 어? 다시 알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리 이제 남이가 이렇게 돌아서네. 우리 남이가. 나 동전 인생 준비하고.
옛사랑 매달려 너란 청춘 또 값어치 않는 동정 같았던 내가 그 누가 알까. 자존심 내 목숨보다도 사랑아 지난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어제를 위하여 추억과 눈물로 기워라. 다시 주에서 바람 옛사랑 매달려 너란 청춘 또 값어치 않는 동정 같았던 내 사랑 그 누가 알까. 자존심 내 목숨보다도 사랑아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한. 자, 빨리 하자. 엠믹스 엠믹스. 나 여기 왔다. 공연의 말 한번 더. 인생은 지금부터야. 하나 더 해야지. 여러분들 좋아하는 막걸리 한 잔을 리믹스로 확 말아버려서 한 곡 올려드려도 될까요? 될까요? 박수와 함성! 네, 소리 제일 크잖아. 네. 찾았냐? 공연해버려. 갑시다. 아, 난 살아있어 아직. 아침마당 개인 나가가지고 아침에 나가. 됐어? 됐어. 주세요. 막걸리 한 잔. 여러분들 좋아. 막걸리 한 잔. 손 열면 안 돼. 손 열면. 어! 어! 여기까지 먹어.
온 동네 소문났던 천재기둥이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안트니가 빠졌다며 덩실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왜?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일꾼을 그래도 내가 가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밤새천이만 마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해서 아빠처럼 살기 싫어 가슴에 대고 슬퍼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까는 안 그랬잖아.
살림살이는
야, 내가 다 시시시 시끄러워. 잠깐! 음악이 왜 있다, 왜 있다고지? 아침에는 저녁 돼서 그런가? 아침에는 이거 한 번 멀쩡했는데 지금은 방송 집차가 이렇게 나와 지금 음악이. 내가 일부러 끈 거 아니고 지금 음악이 지랄 같아서 껐어요. 아니 딴 걸로 합시다. 그러면 딴 걸로. 아니 괜히 이거 해가지고 장구 치는 거 좋았는데 반응이 한 번 더 할까 그러면 장구 치는 거? 어. 장구 치면서 할만할 수 있는 거. 아까 저기 오늘 그거 안 했지? 뭐? 뭐? 어? 그래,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나 하지 마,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됐어. 나 딴 걸 기분 나빠서 저 임영웅 걸로 갑자기 저기 대통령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 그거 있잖아. 두주 추원이 이거 하고 불 치고 불주먹 하고 박수 쳐야지. 박수.
싶은
이렇게 치면서도 사랑과 한백년 살고 싶다. 우리는 씨앗 뿌리고 여름이면 꽃이 피고 나비가 불면 겨울이면 행복하고 마치 같은 시대지만 그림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랑 색소리가 들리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네가 되면 내가 당신 사랑해. 저 푸른 초원 위에 느린 집을 짓고 사랑과 한백년 살고 싶다. 마치 같은 시대지만 그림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랑 소리가 들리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네가 되면 내가 당신 사랑해. 저 푸른 초원. 아, 친구 만났다 노래. 자, 하고 많은 사람 중에 여기를 선택했다면 바로 이 사람은 형제입니다. 어. 한백년 살고 싶어. 한백년 살고 싶어. 끝!
비틀거리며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사랑과 돌아보면 흔적도 없네. 인생길은 빈술자 인기대만 올려내고서 내 가여인 선인데 바다의 상주고 바다의 사랑 무슨 일이면 나만 지게를 내려놓고 취하고 싶다. 술 안에 바람 속으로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나의 청춘 비틀거리며 걸어왔어요. 지난 날의 사랑 돌아보면 흔적도 없네. 인생길은 빈술자 인기대만 올려내고서 내 가여인 선인데 바다의 상주고 바다의 사랑 무슨 일이면 나만 지게를 내려놓고 취하고 싶다. 술 안에만 알겠지.
차렷 경례.